남북 간의 관광 재개와
문재인 대통령은 2020년 신년사에서 북한 개별 관광과 관련한 계획을 밝히면서 북한 여행에 대한 사람들의 궁금증은 커졌어. 결론부터 말하면 지금 남한 사람들에게는 북한 비자가 발급되고 있지 않아. 하지만 2000년대 김대중 정부 때는 금강산과 개성 등 일부 지역을 관광할 수도 있었어. 우리는 갈 수 없지만 북한에서 외국인을 대상으로 내놓은 여행 상품들은 많이 있어. 이게 다 여행 상품인데 오, 되게 많네. 이 밖에도 DMZ에서 군인과 사진 찍기 코스, 평양냉면 시식, 김일성 광장 등이 대표적인 관광지야. 그래서 오늘은 언젠가 북한을 여행할 날을 기다리며 북한의 수도 평양을 여행해보기로 했어. 아, 근데 북한을 어떻게 갈 거냐고? 응, 우리에겐 구글어스가 있잖아. 우선 여행 정보를 얻기 위해 우리나라의 한국관광공사 홈페이지 같은 곳에 들어왔어. 90년대 나우누리 시절의 인터넷 감성과 함께 여행 정보들을 정리해놓은 것을 볼 수 있어. 여행에 앞서 우선 가볍게 구글어스 테스트 겸 여기 주소부터 한번 찾아가 볼게.
No! God, please, no!
뒷주소를 빼고 일단 근처라도 가볼게. 오, 간다 간다. 금성학원이라고 뜨는데 주변에 관광총국은 안 보이고 여기 주변에 road view를 일단 한번 볼게. 김일성, 김정일 부자의 초상이 보이고 뭐 아무것도 없네? 옆에 있는 건물 road view도 한번 볼게. 어떤 건물 내부인 것 같은데 아가씨가 한 분 계시고 한 바퀴 쭉 둘러보니까 테스트는 이쯤 하면 된 것 같긴 한데 아쉬우니까 아까 그 북한 여자가
전 좀 맞아야 해요.
이제 진짜 평양으로 가볼게. 순간 놀란 게 얼핏 보면 서울이랑 되게 비슷하지 않아? 중앙으로 강이 흐르고 강에 섬도 있고 한강이랑 대동강이랑 릉라도. 첫 번째로 가볼 것은 제일 유명한 관광지인 김일성 광장. 여기도 역시 김일성 부자의 초상이 걸려있고 광장 좌우측으로는 조선중앙역사박물관과 조선미술박물관이 있어. 이 사진은 조선미술박물관 내부 사진이야. 외국인들이 참 많지? 그리고 여긴 조선중앙역사박물관, 이순신 장군의 거북선도 전시되어 있어. 다시 박물관을 나와서 광장 중앙을 보면 저기 높게 솟은 탑이 하나 보일 거야. 저 탑은 대동강 건너편에 있는 주체사상탑이라고 해. road view로 보면 어우 깜짝이야. 탑 꼭대기에서 보는 view야. 높이는 170m이고 엘리베이터로 150m까지 올라갈 수 있다고 해. 아무튼 경치는 정말 좋은 것 같아.
다시 김일성 광장으로 돌아와서 야간의 모습을 보면 어우, 깜짝이야. 이 아저씨 뭐지? 아저씨 머리 위에 보면 빨간불이 보이는데 주체사상탑 꼭대기에 있는 봉화야.
재밌는 건 저 불이 김일성과 그의 업적을 대표한다고 해서
정전이 돼서 불이 꺼지면 책임자는 엄중한 처벌을 받는다고 해. 절대 꺼지지 말라우. 자, 다음은 김일성 광장에서 약 2.7km 정도 떨어져 있는 김일성 경기장으로 가보겠어. 이곳은 지난해 2022년 카타르 월드컵 예선전 남북 경기를 한 곳이기도 해. 오우, 관중석이 아주 꽉 들어찬 게 이게 다 동원된. 다음은 금수산 태양궁전이야. 원래 이곳의 명칭은 금수산 의사당이었는데 우리나라로 치면 청와대 같은 곳이었다고 해. 그러다 김일성과 김정일이 죽은 뒤 이곳에 시신을 안치하며 이름을 금수산 태양궁전으로 개칭했다고 해. 지금까지 들인 비용은 8억 9천만 달러. 이 돈이면. 자, 마지막으로 가볼 곳은 일정이 끝났으면 이제 숙소로 가야겠지. 평양 시내 5성급 호텔로 준비했어. 고려호텔과 양각도 호텔이 유명한데 고려호텔은 우리나라 대표 선수들이나 정상회담차 평양 방문 시에 언론에 많이 나온 곳이기도 해. 다음은 대동강 한가운데 자리 잡고 있는 양각도 호텔이야. 여기도 되게 높네. 고소공포증 있는 사람은 못 보겠다. 아무튼 여기도 뭐 경치 하나는 아주 죽이는 것 같아. 오늘 이렇게 나름대로 준비해서 북한 여행을 해봤는데 아직 나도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 곳이라 미흡한 점이 많았던 것 같아. 언젠가 직접 북한에서 여행 리뷰를 할 수 있는 날이 온다면 그땐 제대로 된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 안녕.